아야, 기태가. 네가 암만 호로 상래무 새끼라도 너 밥상 차려준 주인을 물면 쓰겠냐?
긴 말 필요 없고 호텔 당장 원위치 시키라.
저도 그러고 싶은데 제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말입니다.
하, 요것이 명동 가더만 배짱이 태산 명동이구만. 확 씨발놈아 연장질 한번 들어갔거나? 어?
니네 아빠는 박서방이 뭐가 좋다고.
영화배우라 좋은가 보지.
액션! 네가! 당신이 배우야?
아, 잠깐, 나라. 예, 장모님. 집으로요? 장모님!
바꾼다, 바꾼. 박서방, 바꾼. 바꾼.
집중! 할아버지 누구세요? 송영달입니다.
아니, 그거 말고.
뭔 말이야?
한나라가 뭐냐, 한나라.
아빠 타던 배.
안녕하세요, 차도픽입니다. 뮤직 큐!
쏠리네 쏠리네 너의 모든 것이 땡기네 땡기네 나의 마음이 너의 마음속에 땡기네 쏠리네. 저기 아가씨 내 말 한번 들어보아요. 첫눈에 쏠린다는 말은 들어봤어요. 나는 지금 당신 놓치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아. 완전 내가 번개 맞은 기분이야.
시간 있어요. 한 번만 놔줘요. 사랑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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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쏠리네, 쏠리네. 너의 모든 것이 땡기네, 땡기네. 나의 마음이 너의 마음속에 땡기네, 쏠리네.
브라보 브라보 바람이 분다. 파이팅 파이팅 희망의 바람이. 브라보 브라보 좋은 날이 올 거야. 가자 가자 우리 함께 달리자. 가자 가자 우리 함께 달리자. 브라보 화이팅 브라보 oh yeah!